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기림입니다. 멘탈헬스클럽은 정신건강 증진과 유지에 도움될 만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이드치연구소에서 준비한 코너입니다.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에서 연재한 것을 유튜브로 이식하면서 원고를 수정하고 보완했습니다. 이번 멘탈헬스클럽 부정적인 캐릭터 이해하기 시리즈는 한 권의 원서와 두 권의 번역서를 참고하여 제작했습니다. 두 권의 번역서 중 하나는 캐릭터, 우리를 웃게 하는 삼십 가지 유형의 성격들이고 다른 하나는 성격의 유형들입니다. 이 두 권의 번역서는 테오프라스토스가 저술한 것으로 알려진 The Characters of Theophrastos라는 원서를 토대로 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테오프라스토스의 캐릭터를 소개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인물은 심리극에서 부정적인 인물을 연기할 때 의미 있고 유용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인물은 부적절하고 부조리한 인물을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건강한 삶을 위한 반면교사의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인물은 세상을 보다 넓고 깊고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독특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정적인 캐릭터 이해하기 시리즈 제팔 편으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멘탈헬스클럽 시간에 소개하는 부정적인 캐릭터들의 순서는 성격의 유형들이라는 책에 나온 순서에 의거한 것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정의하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헛소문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믿게 하려는 사람입니다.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세부적으로 세 가지 일을 합니다. 저는 유튜브를 포함해 인터넷 세계에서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사람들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의 언행을 상징적으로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사람은 자신이 직접 사람들의 관심을 끌만한 가짜뉴스를 만들고 마치 그 가짜뉴스가 진짜인 것처럼 뛰어난 연기력을 발휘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믿게 합니다. 요즘은 의도적으로 여러 사람이 팀을 이루어 조직적으로 역할을 분담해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것 같습니다. 가짜뉴스를 만드는 목적을 생각해보면 최종적으로 떠오르는 것은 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가짜뉴스를 만드는 사람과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테오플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등장하는 부정적인 캐릭터 중 하나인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자신이 헛소문을 만들고 퍼뜨리고 믿게 한 것으로 어떠한 이득도 얻지 못하고 심지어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요즘 대중에 통용되는 관종, 관심종자라는 속어가 지금 소개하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에 가까워 보입니다. 로고포이에인이라는 말은 영어로 fabricate tales, 이야기를 날조한다라는 의미로 웅변가의 논쟁적 어휘를 사용해 상대방을 비난하는 경우에 사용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로고포이스는 소문을 퍼뜨리는 자라는 뜻으로 자신이 조작한 소식을 널리 퍼뜨리며 그것을 믿도록 교묘한 술책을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연결해서 작화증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의학용어인 작화증은 자기의 공상이 실제로 일어난 일인 것처럼 말하면서 허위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증상입니다. 뇌질환, 알코올 사용장애, 노인성 치매 등의 정신질환으로 발생하는 증상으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과 구분됩니다. 테오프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나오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왜 자신에게 아무런 이익도 되지 않고 자신이 손해볼 수도 있는 헛소문을 만들어 퍼뜨리고 믿게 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나마 관심종자, 관종이라는 표현이 있어서 이 표현을 빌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에 대한 이해가 조금은 더 가능한 것 같습니다. 심리극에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두 가지 모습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대체 왜 헛소문을 퍼뜨리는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누군가를 괴롭히기 위해 의도적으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으로 흔히 왕따의 가해자에 해당되는 사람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역할 중에 첫 번째 역할만 테오프라스토스의 캐릭터에 맞는 사람입니다. 왜 자신을 헛소문의 주인공으로 만들었는지 그 의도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인공은 보다 강한 스트레스 상황에 처했을 수 있습니다. 심리극 주인공에게 헛소문을 퍼뜨려 힘들게 한 사람들을 심리극에 소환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주인공을 괴롭히기 위해 의도적으로 헛소문을 퍼뜨린 사람을 심리극에 소환할 경우 왜 헛소문을 퍼뜨렸는지 해석 가능하기 때문에 응징하거나 복수하거나 사과받는 장면을 구상하고 시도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과 친하지 않거나 잘 모르는 사람이고 왜 헛소문을 퍼뜨렸는지 그 의도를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을 심리극에 소환할 경우 왜 헛소문을 퍼뜨렸는지에 대한 실마리를 찾는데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실마리를 찾기 위해 여러 번 심리극 주인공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심리극 진행자가 만약 이런 상황에 처한 심리극 주인공을 마주할 경우 심리극 진행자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잘 경청해야 하고 주인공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의 언행을 파악하기 위해 인내심을 갖고 상상력을 발휘해야 할 수도 있고 보조자와 관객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왜 헛소문을 퍼뜨렸는지에 대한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실마리를 찾는 것이 주인공의 정신건강에 별 도움 되지 않는다고 판단할 경우 심리극 진행자는 주인공이 헛소문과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을 마주했을 때 안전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함께 연구하고 연습하는 것이 보다 적절한 심리극 진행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리극 진행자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알고 있다면 다음과 같이 도움됩니다. 첫 번째, 심리극 진행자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알고 있다면 상황에 따라서 이러한 사람의 등장을 고려할 수도 있고 이러한 사람의 등장 장면을 설정하고 진행하는 데 도움됩니다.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을 연기하는 배우는 자신이 맡은 역할을 수행하는 데 강한 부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연기력을 보장할 수 있는 전문 보조자나 역할 수행이 가능한 참가자에게 역할을 부탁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다 안전한 역할 수행을 돕기 위해 저는 역할을 맡은 배우가 자율적으로 역할을 수행하지 않고 진행자가 제시한 대사와 연기를 수행하도록 진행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이 방법을 사용한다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역할을 맡은 배우는 단지 심리극 진행자의 지시에 따라서 연기한 것이기 때문에 배우는 역할 수행의 부담을 줄일 수 있고 관객과 주인공도 배우와 부정적인 캐릭터를 구분하기 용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진행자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직접 연기할 경우 주인공이나 관객에게 불필요한 자극을 가할 우려도 있고 주인공과 관객들이 자칫 심리극 진행자에게 불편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에 저는 진행자가 직접 이 역할을 수행하지 않는 것이 보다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심리극 진행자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 유형을 알고 있다면 주인공을 자극하는 특정 인물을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로 정의하고 대처 방법을 연습하는 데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혹은 주인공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캐릭터에서 벗어나기를 원할 경우 안전하게 벗어나는 방법을 연습하는 데 도움됩니다. 이것은 사회기술훈련과 연결됩니다. 세 번째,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맡은 배우가 역할 수행에 어려움을 보일 경우 적절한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인공이 역할 바꾸기 기법을 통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수행하는데 어려움을 보이거나 보조자나 특정 관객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 수행에 어려움을 보일 경우 심리극 진행자는 적절한 대사와 표정과 동작과 포즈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언어적인 표현을 배제하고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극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심리극 진행자는 자칫 주인공이나 관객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수행하다가 지적받거나 놀림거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연출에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지적받거나 놀림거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누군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수행해야 한다면 저는 이 역할을 적극적으로 세세하게 연기하지 않고 초극적으로 동작과 대사를 최소화하도록 연출합니다. 그리고 저는 상징 대사를 미리 정해 그 대사만 반복하도록 진행하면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와 비슷한 느낌이 들 정도로만 연출합니다. 이때 전문 보조자가 함께 한다면 대신 그 역할을 연기하는 것으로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식으로 연기할지 미리 점검하고 관객에게 설명해주는 방법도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맡은 배우의 부담을 줄이는 방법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만약 심리극 진행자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이해하고 소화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아예 등장시키지 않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다양한 변수를 최대한 수용하는 심리극 진행자가 되기 원한다면 자기 점검의 시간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내면의 갈등을 일으키거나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저는 그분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계속 수행할 수 있을지 확인합니다. 역할 수행에 어려움을 보이면 주인공에게 양해를 구하고 빈의자 기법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다면 세상을 보다 넓고 깊고 입체적으로 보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역할을 벗어버리거나 털어버림으로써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이라는 독특한 역할과 연기자를 상징적으로 분리하는 작업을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심리극 주인공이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가진 사람에게 피해 입었을 경우 그를 마주하고 복수하고 응징하는 장면은 주인공의 잉여현실, 행위완성, 행위 충족의 소재일 수 있습니다. 주인공이 응징 장면을 원할 경우 심리극 진행자는 주인공을 만족시키면서 안전하게 시도할 만한 적절한 응징 장면을 즉석에서 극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주인공과 논의하면서 함께 극화 작업을 시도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진행자가 구상한 장면을 주인공에게 설명하고 승인받아 극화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주인공의 동의 없이 진행자가 일방적으로 지나치게 폭력적이고 자극적인 응징 장면을 제시하고 주인공에게 신문지 몽둥이를 의자 바닥에 내려치면서 소리 지르고 화내고 욕하도록 강요하는 것은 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직간접적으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을 접해왔습니다. 그리고 살면서 내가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에 가까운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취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을 대하는 등장인물들의 태도는 이 세상의 현실을 반영하는 것일 수도 있고 부조화와 부조리를 상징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이 세상에 적응하고 생존하는 한 인간의 독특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부정적인 캐릭터 이해하기 시리즈 여덟 번째로 헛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캐릭터를 소개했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다양한 역할 확대 기회가 있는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